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월 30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6장 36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47절과 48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의 헌신이 얼마나 귀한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되어집니다. 바로 고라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반역을 하다가 모세의 권위와 아론의 권위에 반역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재앙을 받아서 고라와 그의 일당들은 바로 땅이 갈라져서 그 안에 묻혀버렸어요. 그리고 250명이 다른 향로를 가지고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 불을 내려서 그들을 다 그냥 진멸시켰어요. 자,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야, 이러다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다 죽이겠다. 불순종하는 것이 이들의 전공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계속 분노하시고 계속 그들을 징계하시면 도대체 이 40년 동안 살아남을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엄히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도전하거나 불순종하거나 대항하거나 하지 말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시켜가지고 향로를 다 거두어라고 했어요. 250개 되는 향로를 다 거두어라고 했어요. 그래서 불은 다른 곳에 피우고 또 이 향로는 하나님 앞에 드려졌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거룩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향로가 놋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엘르아살에게 말하여서 이거 다 쳐라. 그래서 평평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것을 제단에 이렇게 쌓아라. 제단을 쌓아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제단의 그 싸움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볼 거 아닙니까? 봄으로써 무엇을 사람들이 봄으로써 교육을 받는 거예요? 바로 그거죠. 대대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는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대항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세운 권위에 도전하다가 이런 꼴을 당한다. 불 받아가 죽었다. 땅이 삼켰다. 이것을 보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신성한 것이다. 아무나 흉내낼 수 없다. 불 항아리에 불 넣고 그냥 향 넣었다고 이거 들고 하나님의 제단에 앞에 나가서 번제할 수 없다. 네, 향을 피워 올릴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권위주의는요, 지양해야 돼요. 그죠? 그 내가 막 누구니 하면서 어깨 힘주고요. 그죠? 뭐 이렇게 으시대고 뻐기고 말이죠. 내가 뭐 되는데 막 이러면서 사람 무시하고, 이거는 절대 안 되죠. 그죠? 네, 이 권위주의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 앞에 우리가 질서의 하나님이시니까 그것을 인정하고 또 그것을 순종하고 그렇게 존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를 우리가 존중하는 마음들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기와 질투와 잘못된 오해와 편견과 다른 생각들로 인하여서 존경받아야 할, 존중받아야 할 그 권위에 대해서 우리가 침탈하거나 또 거기에 대해서 쉽게 여기거나 또 그것에 대해서 도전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단에 그 띠를 둘려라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아론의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 분향을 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그 명령하신 대로 했다. 그래서 시청각 교육이에요. 절대 접근 금지. 네. 그래서 그것은 이제 본보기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이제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가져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또 다시 원망하는 거예요. 이제는 뭘 원망하는가 하면 이 사람들 다 죽었잖아. 250명이 아까운 생명과 고라와 그의 가족들 다단과 아비람과 그 온 그 사람들 다 죽었어. 우리들의 그래도 지도자급인데 이 사람들 다 죽였는데 어찌하란 말이냐고 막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몰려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모세와 아론을 막 쳤어요. 네, 칠 정도입니다. 뭐 지도자를 쳤어요. 여러분, 이거는 막 그냥 막 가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막 나간 겁니다. 이제 공동체가 권위도 없어. 이제 멱살 잡고 이제 막 쭉 흔들어 버린 거예요. 너 때문에 다 죽었잖아. 어떡할 거야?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이 사람들 살리려고 데리고 나왔더니, 예? 지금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이 지금 막 죽을 상입니다. 죽을 상. 예? 심심하면 원망하죠. 심심하면 막 불이 떨어져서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그들은 오로지 그냥 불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튿날 아침에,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이랬어요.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다니요. 회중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보니까 회막 구름이 회막을 쫙 덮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딱 나타났어요. 하나님이 개입하신 겁니다.
자, 얼토당토 않는 도전과 거기에 대한 그 파괴, 네, 그런 일들이 저질러졌을 때 하나님이 개입하신다. 이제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렀을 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랬어요. 자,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말 안 들으면 바로 그냥 진멸하겠다. 지금 몇 번째입니까? 몇 번째. 응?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에게 야, 너희들 비켜봐봐. 내가 이들을 내가 진멸하겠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또 모세 특기 있잖아요. 아론의 특기 또 엎드렸어요. 하나님 안 됩니다. 야, 그 멱살 잡히고 두들겨 맞고 이랬는데, 예? 그러면 하나님이 탁 개입하시면 하나님 잘 됐습니다. 저 이렇게 주 터졌거든요. 얘네들 끈짝 내주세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와 아론은 엎드려서 하나님 안 됩니다. 지금 이들의 생각과 중심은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하든지 철도 없고 원망하고 믿음도 없는 애들 그래도 어떻게 하나님 따도 끓여가지고 가나안 땅 데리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이들이 지금 화가 난 것이 40년 동안 여기에서 돌다가 죽는다 하니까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지금 40일이면 정탐하고 나서 이제 조금 있으면 들어갈 자리를 우리가 못 들어가고 빙빙 도는데 물론 우리 책임이지만 뭐 이들이 지금 이렇게 불이 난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달려가면서 가야죠. 막 그러면서 이제 막 엎드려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모세가 딱 본 게 하나님의 재앙이 이미 이들 가운데 임한 거죠. 큰일 났다. 모세가 기도하면서 아론에게 아론, 아론 빨리 여기 제단에 향로에 불을 가지고 빨리 그들 가운데 지금 전염병이 퍼졌어. 이 전염병은 무슨 병이에서 순식간에 하나님의 재앙으로 인해서 심판으로 임하는 병이잖아요. 그죠? 이 전염병이 그냥 순식간에 그냥 확 퍼져버리니까, 예? 모세가 아론에게 빨리 제단에 불을 가지고 담아서 향을 피워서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속죄라, 속죄. 네, 속죄는 양이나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올려드려야 속죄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서 얼마나 급했으면 향을 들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 기도해라. 이게 급한 기도, SOS 기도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막 향을 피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것도 어디에 가서 전염병이 막 창궐한 그들의 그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서 중심에 들어가가지고 염병은 이미 시작되었는데 모세가 빨리 가서 속죄하라. 그러니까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 달려가서 백성들이 염병이 시작되었는데 그 백성들을 위하여서 그곳에서 속죄하더라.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서 속죄할 때에 염병이 그쳤더라.
하나님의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없으면 이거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었기에 모세와 아론이 얻어맞으면서도 기도하고 말이죠. 저들이 죽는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잘 됐어요 하나님, 이게 아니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가서 중보 기도해서 향을 빨리 하나님 앞에 피워 올려서 하나님의 그 속죄를 구하라. 왜? 대제사장이니까 가능하잖아요. 예? 대제사장이니까. 그래서 빨리 이 급한 불을 꺼야지. 이러다가 우리 다 죽겠다 전염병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빨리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라. 아, 누가 생각납니까? 예수님. 예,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이들은 죽은 자와 산자 가운데서 향로를 들은 것처럼 예수님이 죽은 자와 산자 가운데서 이 기로에 서 있잖아요. 그죠? 죽느냐 사느냐. 우리의 영혼이 사단의 권세 아래 죽느냐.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아론이 향로를 듦으로써 얘네들이 전염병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여 주심으로 해서 살아나듯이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십자가에서 향로가 되셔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서 중보하시며 기도하시면서 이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히브리서 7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그들을 위하여서 간구하심이라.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은 온전히 우리를 구원할 수 있으니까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주님. 그 주님 우리를 중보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 아론, 예수님 모습을 닮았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모습을 닮았어요. 우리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대신 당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올려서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부르짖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로, 피, 공로, 그 힘입어서 그들의 죄를, 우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이죠. 아론이 그렇게 기도할 때에 전염병이 그쳤어요. 염병이 그쳤어요. 고라의 일로 죽은 자와 염병으로 인하여서 죽은 자 외에 염병으로 인하여서 죽은 자가 몇 명인 줄 아세요? 14,700명이 순식간에 죽었어요. 14,700명이 항의하다가 도전하다가 대항하다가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다가 14,700명 죽었어요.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비난하는 자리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은 향로를 들고 중보하는 자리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 어디에 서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적용점을 찾아본다면 우리의 비난을 멈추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할 수 있잖아요. 향로를 든 아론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오늘 내가 중보하면서 기도해야 할 자리가, 기도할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그러므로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이 놀라운 중재하는 헌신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중재하는 아름다운 헌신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향로를 들고 죽어가는 영혼들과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서 서 있는 그런 참된 중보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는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께서 친히 중보자가 되어 주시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심으로 우리를 사망에서 죽은 자의 자리에서 산자의 자리로 저희들을 옮겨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어떤 수모 가운데서도 참고 인내하고 엎드려 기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비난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같이 혈기를 부리지 않게 하옵시고 오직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용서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적으로 성숙한 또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자들을 우리가 존중하고 함께 협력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